얼마 전 프리웰의 스마트폰 전용 모든 렌즈 라인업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최신 아이폰에 특화된 점, 다양한 렌즈군, 그리고 필터까지 꽤나 괜찮은 구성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지만 해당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가장 아쉬웠던 점이라면 바로 망원 화각의 렌즈가 없다는 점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망원 렌즈가 추가가 되어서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제품을 받으면 이런 상자에 제품이 담겨져 오고요. 상자 안에 제품이 담겨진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파우치를 열어보면 망원 렌즈가 들어있고요. 렌즈의 무게는 약 170g으로 타 브랜드 제품 대비 크기가 꽤 크게 구현이 되어 있고 최소 초점거리는 350mm, 그러니까 35cm 이상 떨어져 있어야 초점이 맞고요. 환산 화각은 약 40mm로 인물 촬영에 최적화된 화각을 갖습니다. 이어서 구성품을 살펴보면 렌즈의 앞면과 후면을 보호하는 렌즈 캡 들어있고요. 렌즈 앞에는 렌즈를 보호하고 자외선을 차단하는 UV 필터가 디폴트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 외에 렌즈 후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기존 렌즈와 동일한데요. 먼저 스마트폰에 전용 케이스를 장착하고요. 스마트폰의 메인 렌즈 위치를 보시면 마운트 부분에 홈이 있고 또 렌즈의 후면에도 홈이 있는데요. 모양에 맞춰 끼운 다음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용 케이스 같은 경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아이폰의 경우 13, 14, 15 프로 시리즈에 한정해서 지원을 하고 갤럭시의 경우 S23, S24 울트라 시리즈에 한정해서 전용 케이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렌즈를 살펴보면 렌즈 앞부분에는 디폴트로 UV 필터가 끼워져 있는데요. UV 필터를 탈착하고 프리웰의 다른 필터로 바꿔 끼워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ND 필터, CPL 필터, 미스트 필터 등 다양한 프리웰의 필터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다른 렌즈들과 마찬가지로 타사 필터를 장착할 수 없다는 부분은 아쉬움이긴 했지만 카메라 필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브랜드인 프리웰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필터도 함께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필터의 품질 면에 있어서는 믿고 구매를 해도 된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의 메인 렌즈 앞에 렌즈를 장착하고 촬영한 샘플 영상인데요. 보통 이런 렌즈를 사용하면 화질 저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염려에서 화질에 대한 부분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샘플을 보시면 그런 염려 전혀 하실 필요 없을 만큼 선명하게 촬영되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나 스마트폰 메인 렌즈의 좋은 스펙과 프리웰 망원 렌즈에 의한 망원 화각에 의해서 스마트폰으로도 아웃포커싱을 연출해서 선명하면서도 시네마틱한 인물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촬영된 사진 샘플에서는 화면 모서리 부분을 보시면 살짝이지만 vignetting이 보이는데요. 16:9 비율로 찍히는 영상 촬영 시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4:3 비율로 촬영 시에는 이러한 문제가 발견되는 부분은 아쉬운 점으로 생각이 되었고요. 영상보다 사진 촬영에 초점을 두고 제품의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이런 부분은 염두하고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아이폰의 메인 렌즈 이외에 초광각 렌즈나 망원 렌즈 앞에 망원 렌즈를 장착하는 사용성도 궁금하실 텐데요. 프리웰 망원 렌즈 같은 경우는 초광각 렌즈 앞에는 여느 브랜드 렌즈와 마찬가지로 당연히 장착이 어렵고요. 망원 렌즈 앞에 망원 렌즈를 장착하는 것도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콘서트 촬영과 같이 매우 멀리 떨어져 있는 대상을 촬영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 전용 렌즈 제품들을 보면 아이폰에 초점을 두고 출시가 되는 경우들이 많고, 갤럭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없거나 아니면은 뭐 있어도 울트라 시리즈 정도만 지원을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갤럭시의 사용 비중이 굉장히 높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안타깝지만 갤럭시가 차지하는 비중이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출시될 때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프리웰 망원렌즈 같은 경우도 일단 최신 갤럭시 울트라 시리즈에 대해서는 전용 케이스를 지원을 합니다. S23 울트라, S24 울트라 이 두 기종에 대해서는 전용 케이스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용 방법은 뭐 동일하게 스마트폰에 전용 케이스 끼우고 앞에 홈에 맞춰서 렌즈를 끼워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울트라 시리즈가 아닌 기종, 그런 경우에는 전용 케이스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어렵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모멘트나 샌드마크 같은 경우는 전용 케이스를 지원하지 않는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클립 형태의 제품을 사용해서 스마트폰 앞에 렌즈를 장착할수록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지만, 프리웰 같은 경우는 그런 형태도 제공을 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프리웰에 새롭게 추가된 렌즈군 망원 렌즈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40mm 화각이 가져다주는 인물 촬영에 최적화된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인물을 촬영함에 있어서는 꽤나 만족하고 사용을 할 수 있었고요. 또 최신 아이폰에 최적화되어 출시된 제품답게 좋은 화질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물 촬영을 주로 하는 분들께 이 제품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